출발.
이런 말 하지 마라.
어차피 이런 거는 다 빼주실 거다.
어. 아, 뇌를 찍어야지. 어디를 찍고 있노, 렌즈를. 렌즈를 니 여기 보고 있다, 이거 지금. 돌려야지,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아, 봉투 넣어놔봐, 이거.
아니, 다 혹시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어. 아, 오늘 파도가 세서.
나도 너무 센데.
그러니까, 파도가 너무 세네. 아, 이거 이쪽보다 영도대교 보이는 쪽이 낫겠네.
어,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아이고.
다음에 팔걸이 있는 걸로 사자.
아?
팔걸이 있는 걸로 사자.
아하.
우리 산 거 빼놓자.
쓰레기는 항상 모아둬야 됩니다.
얘네 다 벗겨놓을래 지금?
어떤가?
얘네?
아하, 그럴까?
어, 그 걔네 리뷰 리뷰 리뷰.
오.
이거 어떻게 넣었냐?
나 이걸로.
나 이거 왜 안 들어가냐?
솔직히 지렁이 집게는 좀 놀랍네요.
그니까요. 이거 지렁이 집게 있으면 사람들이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지렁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갈망이 다.
오늘 낭린이 일기, 오늘 영도에 청학수변공원에 와봤는데요. 되게 여유롭고 좋네요.
갈매기.
저희가 낭린이라서 유튜브 보고 낚시하는 방법 많이 배웠는데 지렁이도 너무 징그럽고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어렵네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뭔가 잡힐 것 같은 날인데요?
그러게 오히려 오늘 같은 날은 안 잡히면 살짝 좀 서운할 것 같아요.
네. 요즘 전화철이라고 들었어. 어, 야.
아, 이건
봐봐. 방금 봤지? 야, 다 먹었다. 지렁이 다 먹었다. 지렁이 다 먹은 거 보이세요?
상하네요.
네. 물고기가 있네.
있긴 있네요.
네. 이렇게나 빠르게 반응이 오다니. 근데 이쪽이 좀 포인트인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 지렁이가 있으니까 편하다. 지렁이 못 잡는 사람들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러면은? 한번 해보실래요, 피디님? 진짜 물고기가 잡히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요.
근데 안 잡혀도 괜찮아요. 오늘 영도구에 낚시하러 왔는데 꽝인 것 같습니다. 이분이 자꾸 트롤짓을 하고 계셔가지고요.
꽝이 아니라 개꽝이지.
낭빈이의 낚시 일기 에피소드 일.
아, 기온차 짜증난다. 어? 이거 하나?
어, 왔다. 와! 와! 고기 잡았어요. <laughs> 아니, 혹시 이거, 이거 고기 떼주실 수
빠르게 나오네요.
아, 내가 떼줄게, 내가 떼줄게.
있어요? <laughs> 이건 뭐예요, 사장님? 어떤 거요? 아, 지금 이거는 거의 놔줘야 되는 체장이죠? 어, 사... 아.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대박이다. 낫겠다. 우리 오늘 철수해야 되겠는데? 감사합니다, 사장님. 웬만해서 안 하고 바로 버리는 게.
제껴, 제껴, 버려, 제껴.
근데 원래 재활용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낚시는 여기까지.